안녕하세요. 구세군 주일학교 친구들. 오늘도 기다리고 기다리던 복습 퀴즈 정답자 추첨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주 정답은 뭐였을까요? 네, 정답은 갈대 상자였어요. 그런데 갈대로 만든 상자, 파피루스 상자, 그리고 역청과 진을 칠한 상자도 모두 정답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섯 명의 친구 뽑을 거고요. 김택선 사관님께서 뽑아주시겠습니다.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다섯 명 먼저 첫 번째 친구 뽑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친구는 신흥영문의 전유겸 어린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두 번째 친구. 두 번째 친구는 동전주 영문의 김은혁 친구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세 번째 친구는 영월 영문의 김주성 친구 축하합니다.
우와, 축하합니다. 한 번 더 섞을까요? 두 명 친구.
자, 다다다다다다다다.
네, 두 명 친구 더 뽑도록 할게요.
네 번째 친구는 남부산 영문의 장주하 친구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마지막 한 명.
마지막, 마지막 친구 진주 영문의 서동훈 친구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와, 오늘 정말 전국적으로 많은 친구들이 뽑힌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아쉬워하지 말고 다음 주에도 응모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